자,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이야기는요, 그냥 달리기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라는 어마어마한 거리를 달리면서 한 사람이 자기 자신과 한 약속을 어떻게 지켜내는지 그 치열했던 내면의 여정을 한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바로 이 한 문장으로 시작돼요. 마라톤 풀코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이게 그냥 물리적인 거리가 아니라 나 자신을 이겨내겠다는 스스로를 향한 하나의 굳건한 약속이라는 거죠.
음, 모든 위대한 여정이 그렇듯이 시작은 의외로 아주 평범한 아침이었어요. 첫 번째 장은 바로 그 출발점, 레이스 전의 고요함과 또 묘한 긴장감이 함께했던 십일월의 안개 낀 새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상상해보세요. 밤새 내리던 핏소리가 멈추고 텐트 문을 딱 열었는데 세상이 온통 하얀 안개로 뒤덮여 있는 거예요. 그 고요함 속에서 코펠의 누룽지 끓는 소리가 타닥타닥 정겹게 울려 퍼집니다. 이 따뜻한 누룽지 한 그릇이 사십일 점 일구 킬로미터라는 거대한 도전을 앞두고 할 수 있는 유일한 준비였죠. 그런데 생각지도 못하게 주차장을 찾느라 시간을 다 허비해서 제대로 몸도 못 풀고 허둥지둥 출발선에 서게 된 겁니다. 아, 고요했던 마음이 순식간에 초조함으로 바뀌어버렸어요. 그런데 말이죠. 출발 총성이 탕 하고 울리는 순간 이 모든 게 싹 사라집니다. 조금 전까지의 불안감은 온데간데 없고 마라톤의 가장 황홀한 순간이라고 하죠. 바로 러너스 하이가 시작됩니다.
수많은 주자들 틈에서 출발 게이트를 지나는데 이 순간이 방송으로 생중계된다는 생각에 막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안개가 자욱하게 낀 새벽의 부여 거리를 달리는 기분이란 와, 진짜 말로 다 못해요. 환상 그 자체였죠. 다리는 깃털처럼 가볍고 숨도 하나 안 차고 그래, 마라톤은 바로 이 맛에 달리는 거지 하는 생각이 절로 드는 그런 순간이었어요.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지점을 정말 순식간에 통과하고 어느새 하프코스, 즉 반환점에 도착합니다. 딱 절반으로 온 거죠. 여기까지는 뭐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자신감도 최고조에 달했고요. 하지만 여러분, 진짜 마라톤은요, 바로 이 지점부터 시작이라는 거.
네, 그 환상적인 시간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즐거움은 서서히 옅어지고 이제부터는 자기 자신과의 정말 힘겨운 싸움을 시작해야만 해요. 마라토너라면 누구나 두려워하는 그 유명한 벽과 정면으로 마주해야 하는 시간이 온 거죠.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레이스를 뛰는 동안 감정이 어떻게 변하는지 정말 극적으로 보여주죠. 출발할 땐 기대감으로 가득했다가 십 킬로미터에선 희열을 느끼고, 그리고 딱 이십일 킬로미터 반환점을 돌면서 모든 게 바뀝니다.
이때부터는 더 이상 몸이 아니라 정신력으로 버티는 치열한 내면과의 싸움으로 접어드는 거예요. 완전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죠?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인데요. 주자의 마음이 어떻게 백팔십 도 바뀌는지 한번 보세요. 십 킬로미터 지점에서는 아, 이 맛에 달리지 하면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다가도 삼십 킬로미터에 와서는 대체 내가 왜 이 고생을 사서 하고 있지? 하는 근본적인 질문과 마주하게 되는 겁니다. 고통이요? 슬금슬금 아주 확실하게 찾아와요. 이십오 킬로미터 지점부터 다리에 마치 납덩이를 매단 것처럼 무거워지기 시작하고요. 삼십 킬로미터가 되면 이제 몸으로 뛰는 게 아니에요. 순전히 정신력 싸움으로 바뀌는 거죠. 이때부터는 달렸다가 걸었다가 다시 또 달리는 그야말로 생존을 위한 전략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모든 주자의 머릿속을 맴도는 단 하나의 질문이 떠오릅니다. 포기할까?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여기서 그만둔다고 해서 아무도 뭐라고 할 사람도 없는데 이 유혹이 정말이지 너무나도 강력하게 다가오죠. 하지만 정말 신기한 건 말이죠. 바로 이 포기하고 싶은 마음을 딱 넘어섰을 때 레이스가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들어선다는 거예요. 더 이상 몸으로 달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나와 대화하는 그런 성찰의 시간이 시작되는 거죠. 삼십 킬로미터가 넘어가잖아요? 그때부터는 그냥 자기 자신하고 대화하는 시간이에요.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인생에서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 그런데도 어떻게든 버텨냈던 기억들이 막 스쳐 지나갑니다. 그리고 딱 깨닫게 되는 거죠. 아, 마라톤은 꼼수가 없구나. 요령 같은 건 통하지 않는구나. 오직 정직하게 내가 쌓아온 만큼만 갈 수 있는 정말 순수한 나 자신과의 싸움이구나 하고요.
그 길고 긴 내면과의 싸움이 끝나갈 때쯤 저 멀리 드디어 결승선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 남은 힘을 전부 쥐어짤 시간입니다.
사십 킬로미터 지점, 저 멀리 희미하게 결승선 아치가 보이는데요. 바로 그 순간 진짜 신기하게도 멈춰버렸던 다리가 저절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디서 그런 힘이 나는지 더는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냥 본능적으로 결승선을 향해 내달리는 거죠.
네 시간 삼십팔 분 공팔 초 육칠. 이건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사십일 점 일구오 킬로미터의 고통과 환희, 그리고 포기하지 않았다는 그 의지가 전부 담겨있는 하나의 증표 같은 거죠.
자, 기록을 한번 볼까요? 뭐 전체 참가자 중에 딱 중간 정도 순위예요. 일 등은 아니었다는 거죠. 근데 있잖아요. 마라톤의 진짜 의미가 순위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포기하고 싶었던 그 수많은 순간들을 이겨내고 내 두 발로 결승선을 밟았다는 그 사실. 그것이야말로 이 레이스의 가장 위대한 승리 아닐까요? 결승선을 통과한 주자에게 주어지는 보상은 사실 메달 하나가 전부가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더 값진 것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완주하고 나서 목에 걸어주는 그 메달. 아, 그 무게감이 정말 남달라요. 그리고 레이스 끝나고 먹는 그 뜨끈한 국물 한 그릇. 와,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음식이 바로 그거죠. 또 집에 돌아왔을 때 가족들이 보내주는 따뜻한 박수. 이 모든 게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의 그 지독했던 고통을 한순간에 잊게 해주는 정말 값진 보상들입니다. 결국 이 모든 여정은 딱 한 가지 진실을 말해주고 있어요. 마라톤은 다리로 달리지만 완주는 마음으로 한다. 몸의 한계를 넘어서게 만드는 그 마지막 힘은 결국 꺾이지 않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걸 이 이야기가 온몸으로 증명하고 있는 거죠. 이 주자의 이야기가 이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우리 인생에도 각자만의 마라톤이 있잖아요. 그렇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지만 그래도 끝까지 가야 하는 그런 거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리고 계신가요? 그리고 꼭 지켜내야 할 나 자신과의 약속은 무엇인가요? 한 번쯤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